저희가 오늘은 인천 송도의 가이아 커피라는 곳에 이제 나와 있고, 제 옆에 이제 가이아 대표님 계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이아를 운영하고 있는 박상은이라고 합니다.
<laughs> 카페 이름이 가이아 커피잖아요.
맞아요.
가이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모르시거든요.
음.
이게 카페 뜻이 어떤 뜻이죠? 가이아 커피가?
가이아는 일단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대지의 여신으로 불려지는 이름이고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모든 음료나 디저트들이 이 주 재료들이 다 땅으로부터 온다는 걸 착안을 해서 자연으로부터 온 것들을 손님들한테 내어드린다는 뜻으로 좀 가이아가 어떨까 생각을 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와보신 분들이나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디저트가 뭐 일반적인 뭐 휘낭시에 뭐 쿠키 이런 거 파는 카페랑 조금 다르게 약간 퓨전 한식 디저트, 뭐 굳이 표현을 하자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판매를 해서 디저트를 보고 이 이름 뜻을 보시면은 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처음 본 메뉴들이 저도 엄청 많았어요. 저도 레밍턴이라는 거를 몰랐고, 네, 레밍턴은 그 호주 쪽 그거 맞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케이크.
맞아요. 케이크.
그거를 이제 한국식으로 변형해서 설기 레밍턴 만들어 주셨고, 과편이라고 하는 메뉴도 있고, 브라우니도 이제 그냥 브라우니가 아니라 찹쌀떡 브라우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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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찹쌀떡. 음.
그래서 그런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그 농산물들, 어떻게 보면 그런 재료들이 또 사용이 되다 보니까 이름이랑 매칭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요거 창업하시기 전에 커피 쪽 일을 일단은 하신 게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원래 혹시 무슨 일을 하셨나요? 요거 하시기 전에?
하기 전에는 좀 일단 카페 창업하는 준비 기간을 좀 오래 좀 가진 편이고, 그 전에는 그냥 평범하게 일을 다녔던 회사원으로 있었습니다.
어쨌든 커피랑 관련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누구나 커피랑 관련 있잖아요.
음.
삶 속에서 커피를 드시니까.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직업적으로는 관련이 없으셨는데 카페를 창업하시게 된 혹시 뭔가 계기나 어떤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내가 카페를 해야겠다. 네.
너무 이유가 많지만 일단 처음으로 저의 딱 결정적인 부분은 전 이런 제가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게 저의 꿈 중에 하나였어요.
네. 아.
근데 그 공간 속에서는 커피는 항상 가지고 갔던 요소거든요.
아.
내가 나만의 공간을 꾸며서 무조건 맛있는 커피는 마시고 싶다. 약간, 네.
아, 그 옛날부터 들었던 생각이.
네, 옛날서부터.
네.
이게 저는 호주에서 살아도 이런 공간을 제가 만들었을 것 같고, 또 지금 물론 한국에서 있지만, 한국에서도 하면 뭐 되지 않겠어?
아, 아,
하면 해보면 되지 않겠어?
네.
라는 생각에 그게 처음으로 생각했던 계기고, 그리고 일단 제 생각에는 한국에 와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었어요.
아, 네.
제가. 그래서 한국에는 프랜차이즈도 많고 개인 카페도 많지만 아, 나도 내가 직접 맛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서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또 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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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전부터 막, 아, 나는 나중에 카페 창업해야지.
음.
이런 생각은 아니더라도 그냥 내 개인 공간이라도 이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때 진짜 딱 이 공간은 아니어도 구상하셨던 이미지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뭔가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고, 조명을 어떤 가구가 있었으면 좋겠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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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그 개인 공간에서 나는 거기서 좀 커피도 즐기고 혼자 즐기거나 뭐 친구들과 먹거나 그게 이제 카페로 그냥 이어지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됐어요.
네, 네. 월세 계약을 하고 나서 뭐 렌트 프리가 없다고 그냥 가정을 했을 때, 또는 렌트 프리가 있어도 영업을 빨리 하는 게 이득은 맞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쵸.
판매할 수 있는 거니까 렌트 프리든 아니든 그게.
그쵸. 네.
근데 상은님은 제가 알기로 좀 길게 그걸 가져갔잖아요.
네, 네.
왜냐면 아, 지금은 안 될 것 같다.
네, 네, 네.
더 준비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걸로 고민을 좀 많이 하셨었는데 제 기억에 저는 근데 그게 지금 와서 보면 좋았다고 보거든요.
많이 했어요. 네. 음.
상은님은 좀 어떠세요?
저도 만약에 제가 그 렌트 프리 기간 동안 빠르게 아직 완벽하게 제 기준에서 준비된 게 없이 아, 렌트 프리 기간이니까 일단 당장이라도 영업해야 돼.
음, 네.
만약 이렇게 했다면 저의 조금 욕심이 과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음, 음,
오히려 저는 그 기간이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더 단단하게 준비했던 과정으로 여겨서 지금까지 좀 잘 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음, 음, 맞아요. 물론 이제 그 전에 준비가 완벽하게 되면은 바로 당연히 들어가는 것도 문제는 없지만 뭔가 내가 느꼈을 때, 아, 조금 더 다져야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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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렇다고 우리가 100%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더 다져야 되는 마음이 들면은 이게 월세 계약을 해서 계속 임대로 나가는 건데, 아, 판매 안 하고 이렇게 있어도 되나?
네, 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 장기적으로 보면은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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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그 렌트 프리 기간 동안 저는 이 공간이랑 좀 친해졌던 것 같아요.
네. 아,
뭔가 제가 손님 바로 당장 영업을 했으면 내가 아직 이 공간에서 편안함을 내 스스로가 못 느끼는데 이 편안함을 못 느끼는 공간에서 손님도 맞이하고 이것저것 실수도 일어나고 이런 거를 제가 과연 잘 견뎌낼 수 있었을까 싶은데 그 렌트 프리 기간 동안 제가 이 공간에서 조금 더 친해지고 편안함 속에서 저는 사실 영업 오픈을 한 거거든요.
음, 오, 음, 네. 음, 음, 아, 음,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님들을 더 자연스럽게 맞이할 수 있고 뭔가 여기서 일하는 그런 동선이나 뭐 시간 같은 것도 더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진짜 저는 이 말씀이 조금 중요한 것 같은데, 어떤 공간을 내가 이제 창업을 보통 하셨을 때 나도 약간 그 공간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필요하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 공간을 집이라고 보고 손님들을 이제 집에 놀러 온 그냥 친구들 또는 그냥 손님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나도 어제 분양받아가지고 <laughs> 어제 입주했는데 나도 여기 어색한 거예요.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손님들도 와서 봤을 때, 그래서 항상 집들이는 뭔가 어색하잖아요.
그쵸. 어색하죠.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게 저분들도 어색해 보이고 이 집이랑 아직 야 이거 어딨어 이러면은 잠깐만 어딨더라?
맞아요. <laughs> 음. 음. 어, 맞아요.
이렇게 되니까.
네.
근데 그게 분명 손님들이 왔을 때 아, 저 사장님 처음이라 어색하네 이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도 그게 좀 느껴지거든요.
손님분들은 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네.
근데 여기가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매장이어도 저 사장님은 그렇게 어색해 보이지 않는 게 느껴지면은 경력이 뭐 많은 사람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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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뭐 할 수도 있고, 뭐 따로 생각 안 하더라도 그냥 들어왔다가 아 여기 창업한 지 얼마 안 된대야?
<laughs> 네. 그쵸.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어, 어,
예, 그런 부분들이 서비스적인 면이나 또 일할 때도 실제 중요하고 동선 같은 게 있어서, 그래서 말씀하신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일단은 내 공간이랑 먼저 조금 친해져야 된다.
음, 음. 친해지기.
나부터가.
음.
예, 그래야 좀 오시는 분들도 어색함을 좀 덜 느끼다 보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고, 뭐 창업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웠던 점 있으셨나요?
네, 네. 일단 창업하는 과정에서 제일 어려웠던 점은 가장 고민이 컸던 부분은 아무래도 위치 선정이
네. 음,
가장 고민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위치가 제일 중요하긴 하죠.
그쵸, 제일 중요하죠, 카페는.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가장 많이 봐야 할 곳도 위치인 것 같고 그래서 제일 힘들었던 게 위치를 일단 선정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음, 입지를 보는.
네. 그리고 송도 자체가 워낙 상가들도 너무너무 많고, 뭐 지금 뜨고 있는 곳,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는 곳, 이런 곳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고 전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네. 음,
아직 송도는 사람 유입이 많지 않은 곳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아, 어디가 좋을까, 어느 곳이 그래도 창업을 하면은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맞아요. 저도 여기 송도에서 오랫동안 여기서 학교도 다니고 일도 오래 해가지고 여기 송도 쪽을 조금 잘 아는데, 약간 예전보다는 유입 인구가 진짜 는 건 맞는데 전반적으로 이게 송도 전체로 보면 늘었는데 이제 일부 지역들은 많아졌지만 아직도 일부 지역들은 적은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네네. 네. 네, 그쵸.
저도 여기가 송도의 타임스페이스라고 하는 지역으로 우리가 보통 부르는데, 여기도 1년 전, 1년 6개월 전이랑 지금이 저는 무슨 아예 다른 동네 같아요.
음, 음.
진짜.
너무 다른 동네.
네. <laughs> 그쵸.
<laughs> 네, 너무너무 다른 동네예요, 진짜.
네, 그러니까 지금 혹시 보시는 분들이 와서 보시면 아, 뭐 좋은 데다 차리셨네, 상권 좋은 데다 이러시는데 1년 6개월 전에는 진짜 예, <laughs> 그쵸.
어, <laughs> 맞아요. 여기 거의 썰렁했습니다. <laughs> 썰렁하고 진짜 상가 공실도 너무 많고 너무너무 많았어요.
예, 엄청 많았죠. 그쵸. 예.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는 여기 이제 매장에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떻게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여기서 교육을 간단하게 했었는데 일을 이제 같이 도와드리면서 그때 아침에 출근할 때 이게 건물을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오면은 다 막 비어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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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맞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또 오늘도 전철에서 걸어왔거든요. 근데 꽉 차 있더라고요.
꽉 찼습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 여기 뭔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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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 6개월 만에 이렇게 완전 변했더라고요. 네.
이제 막 활성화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제 막 상가들이 조금 차고, 이제 막 손님들이 조금 유입이 되는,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완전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 당시에 결정하실 때는 다 사람은 신이 아니니까 미래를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쵸. <laughs> 그쵸, 그쵸. 네, 모르죠.
뭐 부동산 전문가분들 말로는 분명 될 거다.
음, 모르죠.
근데 모르잖아요, 아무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도박일 수도 있는 건데 뭐 좀 안 좋게 표현을 하면은, 왜냐면은 실제 제가 알기로 신도시 쪽에 있는 상가들은 그런 상가가 많은 걸로 알거든요.
네, 그쵸.
1년째, 2년째 그 공실이 메꿔지지 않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유령 상가로 조금 이제 흘러가게 되는.
음, 네, 네,
근데 여기는 정말 다행히, 예, 물론 단지 자체도 커서 저는 가능했던 거로 보긴 하는데 다행히 이제 다 들어오고 유입 인구도 정말 많아져서 엄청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음, 진짜 다행이에요.
때마침 코로나도 끝났고.
<laughs> 네.
예,
진짜 시기가 그래도 잘 맞물렸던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그래서 어떻게 많이 고민해서 들어오신 위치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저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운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다행히.
이게 어쩔 수 없이. 물론 내가 노력한 부분도 분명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막 장사나 사업이나 운이 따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운이 어느 정도 따라주고 내가 근데 받쳐져 있을 때 그렇게 유입 인구가 다 왔다고 여기 카페분들이 다 잘 된 건 아니니까, 예, 여기 다른 장사하시는 분들도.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고 위치가 좀 가장 어려우셨다.
가장 큰 결정이기도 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돈이 제일 많이 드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그쵸. 계속 들어가는 돈이고 이거는.
네, 그러다 보니까 위치 선정이 가장 결정하기가 어려웠던 부분 같고 모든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위치는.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 먼저 하신 입장에서 부동산 <laughs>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 요런 거 조금 팁이다.
<laughs>
요런 거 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나도 이거 알았으면 좋았었겠다. 요런 게 혹시 있으세요? 혹시?
제 생각은 여기 타임스페이스만 봤을 때 아직 저도, 그러니까 물론 저도 뭐 탐구를 많이 하기도 하고 이 자리를 선정하긴 했지만 어느 상가권을 봤을 때 그 메인 도로라는 메인 스트리트 같은 게 있는데 사실 여기 가이아는 메인 스트리트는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타임스페이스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외곽 지역에
네네. 네. 음. 네. 그쵸, 그쵸. 음. 음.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사실 도로에 많이 다니는 사람들은 많지 않잖아요.
아. 그쵸. 차도가 그냥
네. 그러다 보니까 운영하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다른 거지만 뭔가 사람들이 계속 계속 유입되고 계속 순환이 되고 하면은 아마 그 메인 중심을 찾아서 선정을 하지 않을까, 위치를 찾지 않을까.
음. 음. 아.
그게 아니면 저도 그게 조금, 저는 아쉽진 않지만 <laughs> 아쉽진 않지만 그러지 않을까.
네네네. <laughs> 네. 음. 아, 내가 뭔가, 그쵸.
네.
좀 더 많은 유입 인구를 통해서 해야 되는 카페를 계획하고 있다면, 좀 더 면밀하게 알아보고, 또 실제 가서 보거나, 예, 하루 종일 거기 서 있어 보거나, 이렇게 앉아 있거나.
음, 음, 음. 네. 면밀하게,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여기 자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잘 몰랐던 건 이미 공실이 너무 많았었고 제가 들어왔을 경우 어떤 곳이 메인 도로지?
예. 아, 맞아요. 알 수가 없었어요.
어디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길일까?
음, 맞아요.
이거를 사실 저는 좀 잘 알지는 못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서 조금 상가들이 다 차고 손님들 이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는 상황에서 아, 이 도로가 메인 도로였구나.
음, 음,
아, 이곳이 메인 광장이었구나 라는 거를 저 스스로가 좀 깨달으면서 아, 내가 있는 이 지금 가이아 위치는 조금은 외부구나.
음, 음. 그쵸, 그쵸. 음,
메인 도로가 아니구나라는 건 느꼈죠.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게 그냥 지도로만 분석했을 때는 요 앞에 정류장이 있어요, 여러분.
음, 음, 음,
정류장도 있고 그냥 큰 도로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일로 다니는 분들도 그리고 있기도 하고, 저쪽으로 가면 타임스페이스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음. 네, 그쵸.
그래서 아, 여기가 메인 도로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외곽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거고 눈에 잘 보이는.
음, 음,
근데 이제 막상 다 들어오고 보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다니던 거였죠, 그쵸?
음. 그쵸. 안으로. 네, 안으로 다니는 거였죠.
네. 네. 근데 저는 물론 그런 유입 인구로 따진다면 그 안쪽이 더 좋은 게 맞는데, 이게 사실 안쪽은 술집이 조금 많잖아요.
음, 맞아요.
음식점이랑.
네.
그래서 그 사이에 껴 있었을 때도 결이 조금 안 맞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결이 안 맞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옆에 막 맥주집, 삼겹살집.
음, 술집.
그러니까 그 음식점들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갑자기 가이아 <laughs> 이러면은 뭔가 결이 약간 <laughs> 갑자기 저는 그냥 지나가다가 그런 데를 보면은 그런 생각은 해요, 가끔.
음. <laughs> 맞아요. 어. 음, 음.
의도하신 건 아니지만 약간 좀 웃기다.
어.
사이에 껴있다 약간 카페가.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이미지상으로 좀 맞는 카페가 있고 결이 맞는 카페가 있고 또 아닌 카페가 있는데 가이아는 무언가 술집 사이에 있으면 좀 결이 안 맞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laughs> 음, 음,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건 내가 선택할 수는 없지만, 예.
네, 맞아요.
근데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됐던 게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또 가장 좋은 건 그러니까 제 스스로가 약간 위안하면서 가장 좋은 거는 가이아에서 바라보는 저 view가, 창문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저 나무들과 이런 view, 보는 게 이 도로밖에 없거든요.
음, 음, 아, 맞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느낄 수 있는 공간은 요 도로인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또 아주 좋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건너편에 그래도 공원이 보여가지고 그 앞에 나무도 있고, 근데 이제 안쪽 상권들은 건너편에 다른 상가가 보이니까.
맞아요. 다 건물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이런 부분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그랬으면 이렇게 통창으로 안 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 안쪽 상가였으면.
맞아요. 네.
그냥 외부,
네. 그렇게 통창에 신경을 쓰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앞쪽 가게를 약간 홍보해 줄 수 있는데, <laughs> 예.
네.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예.
<laughs> 맞아. 맞아요.
아, 잘 되면 좋지만 서로 뭔가 봤을 때 view가 좀 그렇다 보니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아까 얘기한 그 네이밍과도 완전 의도하신 건 아니어도 잘 맞는 부분이 있고, 그쵸, 그쵸.
잘 맞았어요. 네.
예, 예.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게 참 가이아 안에서 바깥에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쁘다는 거.
그쵸. 예. 근데 저는 그런 부분들이 막 내가 통창해서 자연 보게 해서 가이아랑 매칭하고 이렇게 하는 분도 분명 있잖아요.
음. 음. <laughs>
그 전문 디자인 업체들, 그러니까 컨설팅 업체들은 이런 걸 짜주는 업체들도 있고, 물론 이건 진짜 엄청 어려운 작업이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계시겠죠. 네. 음, 음, 음.
그 고객과도 얘기를 정말 많이 해봐야 돼요.
네.
근데 아무리 얘기를 많이 해도 그 사람의 무의식을 내가 알 수는 없잖아요.
없죠.
그럴 필요도 없고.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상은님은 내가 직접 하신 경우다 보니까 저는 그게 무의식이든 의식이든 그게 분명 녹아져 나왔다고 봐요. 그 결정에 있어서.
음. 음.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런 생각은 잠깐은 또 하셨을 거고, 여기가 그래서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결국에는 그 name의 가치가 들어있는 거니까, 상은님의.
좀 잘, 네, 네, 네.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모든 것들이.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네이밍 자체는 저는 네이밍도 중요한데 그 name 자체보다는 name에 들어가 있는 그분의 가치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가치관이, 철학이.
음.
그게 계속 이 공간 곳곳에 이 입지까지 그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계속해서.
음.
그래서 어쨌든 위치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셨다, 어려웠다.
네, 가장 어려웠어요.
그쵸. 근데 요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냥 좀 창업을 이제 앞둔 분들한테 조금 어떻게 보면 조언이 좀 될 수도 있는, 좀 팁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요새는 그냥 부정적으로 말하는 카페는 물장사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많지 않다고 전 진짜 봐요.
음. 음.
워낙 유튜브나 매체를 통해서 많이 보시다 보니까 카페가 어렵구나 이런 내용을 많이 보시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카페가 진입장벽이 조금 낮은 업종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내가 아메리카노를 좀 저가가 아니라 좀 가격대를 좀 받을 수 있는 상권에 들어간다면은 커피 적당한 거 써서 이렇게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하루에 100잔은 팔 수 있지 않을까? 그 이상도 되지 않을까?
음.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손쉽게. 그리고 그냥 식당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음식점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카페는 그냥 좀 더 체력 소모도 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물장사까지라고 생각은 안 해도.
그쵸.
근데 이제 1년 6개월이 지금 지났잖아요.
네.
그 처음 작년부터 해가지고.
네.
그럼 느낀 거를 바탕으로 뭔가 그런 만약 지인이다 이렇게 상담을 막 요청을 했어요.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너도 카페 하니까 나도 차리고 싶다 너처럼.
<laughs> 어. 음.
그럼 이제 어떤 <laughs> 말씀을 혹시 해주고 싶으신지. 네.
또 조심스럽기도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짜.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왜냐면 다 그 각자 운영하시는 분들마다 또 입장이 다 다르고 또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일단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카페 일이 쉬운 일은 절대 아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모든 일은 전 쉬운 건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진입장벽이 제일 낮은 업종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워낙 많이 보이는 게 카페다 보니까 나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나도 해야지. 창업하면 카페. 약간 이렇게 생각되는 것처럼.
맞아요. 음,
근데 제가 한 1년 6개월 정도 해보면서 카페도 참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든 업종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가의 원두든 저가의 원두든 막 내가 하루에 뭐 100잔 이상 막 200잔 이상 뭐 팔면 뭐라도 남지 않을까?
음, 맞아요. 음,
이거 물장사인데?
음,
라고 생각하면 저는 큰 오산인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런 마음가짐 자체가, 그런 생각이 저는 손님분들한테 다 전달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저는 일단 내가 계산적이면 손님들도 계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루에 한 잔을 팔더라도, 저의 기준은 전 한 잔을 정말 팔더라도, 이게 제가 저가의 원두를 쓰던 고가의 원두를 쓰던 한 잔의 원두를 팔더라도 진짜 정말 맛있는 커피를 내어드리고 싶고, 그냥 정말 디저트 하나를 팔아도 정말 이 손님이 정말 만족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하는 마음가짐 자체가 카페를 창업하기 전에 가장 자기가 어떻게 중심을 잡고 가야 하는 것인가를 제일 크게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제가 다른 업종을 해보지는 못했지만 뭐 사실 술장사든 뭐 다른 뭐 물장사라고 하는 업종들을 다른 건 해보진 않았지만 이 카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음, 네네네네. 음, 네. 음, 네. 음. 아, 네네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막, 아, 내가 막 많이 남겨야지, 아, 막 이렇게 하면 계산적일 수밖에 없어요, 사실.
네. 그쵸, 그쵸.
근데 다 손님들 한 잔 한 잔 나가는 게, 아, 저거 얼마, 저거 얼마, 뭐 정말 그 테이크아웃 용기만 해도 다 계산적이게 되고, 들어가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 것도 다 계산적이게 되고, 아, 내가 이만큼 들였으니까 이만큼 내가 남겨야지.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이거는 저는 저의 약간 사고방식이랑 좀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오히려 저는 그냥 다 제가 만족을 해야 손님들도 만족하시고, 나도 먹고 싶은 거를 내어드려야 손님들도 맛있게 드시고 라고 하는 거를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다 운영하시는 분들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냐가 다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이거는 계속 조심스럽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러니까 상은님의 생각은 상은님의 이제 생각이니까 정답이 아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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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다른 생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물론 저도 공감이 되는 부분은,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장사인데 그럼 계산 안 하고 뭐 소꿉놀이 하는 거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원가 계산도 전부 다 하셨고 저랑 그때 원가 계산 철저히 하고 고민도 진짜 많이 한 메뉴도 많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쵸, 그쵸.
특히 이 가이아 크림 라떼도 고민이 진짜 많이 들어간 메뉴잖아요.
네. 엄청 많이 들어갔죠.
예, 이걸 공개할 순 없지만 사람들이 봤을 때 가이아 크림 라떼가 시그니처니까 6,500원?
음,
오, 많이 남겠네? 제가 저게 제일 많이 남겠네? 그러니까 시그니처로 달아놓은 거 아니야? 많이 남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분명 있거든요.
음, 네.
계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라고 보긴 해요. 어떤 가치에 따라서.
그럼요, 그럼요. 네.
이건 장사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이게 실상 그렇지 않잖아요. 이 메뉴가 시그니처인데 가장 많이 남는 메뉴가 아니다 보니까.
네, 안죠. 네, 네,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내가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정성을 쓰고 재료도 괜찮은 걸 써서 내가 괜찮은 메뉴를 판매하는 게 고스란히 좀 전달이 될 거고, 아까 말씀하신 부분이 저도 좀 공감이 되는 게, 그러니까 원가 계산이나 이런 비용 계산을 철저히 하는 건 맞는데 사업이랑 장사를 하는 거라면은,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막 하나하나 막 다, 아 이거 더 나가면은 더 들어가는 건데, 아 그냥 포크는 빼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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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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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배달 나갈 때 예를 들어서 그냥 포크 하나면 되지 않을까? 이거 뭐 1인분인 것 같은데?
음, 음.
그 고민이 될 때 있잖아요. 그냥 하나의 예시로, 예를 배달이라고 치면은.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저의 그냥 예시로 설명드리면, 저도 처음에 이 교육을 할 때 계산을 다 어느 정도 하죠.
음, 음,
그 다음에 아, 내가 우유를 좀 더 싼 거 쓸까?
음, 음, 음.
그냥 저는 지금 서울우유 그 밀크마스터라는 걸 납품받아 쓰는데 쿠팡에서 시키면 더 싸거든요. 멸균우유 이런 거를.
어,
근데 그렇게 하면 더 저희가 많이 남아요. 솔직히 말했을 때.
그쵸.
근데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청 많지가 않아요. 그 금액이.
맞아요.
근데 멸균우유를 그렇다고 교육장에 쓰는 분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판단했을 때 저는 먹는 수업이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라떼 아트 이런 거 하는 거보다.
음.
근데 먹었을 때 제가 멸균우유를 안 좋아해요.
맞아요.
네, 제가 안 좋아해요.
네, 그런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만약에 먹고 아 선생님 여기서 좀 약간 이상한 향 나요 이럴 수 있거든요. 멸균 우유는.
음,
근데 제가 만약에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그것도 물론 문제가 있지만 이거 약간 이런 향도 괜찮은데?
음, 음, 음,
할 수 있는데 제가 먹으면서 인상을 쓰거든요.
음, 음,
멸균 우유는. 그래서 저는 그냥 많이 하시는 살균 우유, 그리고 실제 납품받아서 쓸 수 있는, 저는 창업교육 수강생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우유로 결정을 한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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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면은 비용이 올라가는데 제가 만약에 그거를 그냥 계산적으로만 접근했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쿠팡 최저가, 매주 제일 싼 걸로 그냥 그걸로 아마 맨날 시켰을 거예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야 내가 더 많이 가져가니까 단순히.
음,
예. 근데 저도 가치를 거기 두지 않고 내가 조금 덜 가져가더라도 그게 엄청 많지도 않고 내가 진짜 진정으로 공감할 수 있는 나 자체가, 내가 만약 이 수업을 받았다면 상은님 입장에서는 이 상은님이 여기 손님으로 와서 먹었을 때, 예, 그 어느 정도 진짜 그 진정성을 좀 느낄 수 있는 걸로 가치를 더 매기신 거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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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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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고 싶었어요.
싶어요. 네.
네.
그래서 계산도 우리가 철저히 하는 건 중요하긴 하지만, 그쵸, 그쵸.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중요하죠. 네.
음, 음, 음,
중요하고 진짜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거는 기본은 지키되 그 이상으로 내가 막 욕심을 부리고 하면 저는 이게 고스란히 손님들한테 다 전달될 것 같고, 저는 손님들을 한 분 한 분 대할 때마다 손님들을 납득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쵸, 그쵸. 음, 전달된다. 아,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면 6,500원을 내고 가이아 크림을 드셨을 때 내가 왜 6,500원을 내고 이 음료를 마셔야 하지?
음,
그거가 손님들에게 나타나거든요. 이 테이블 한 테이블 볼 때마다 이 손님들 표정 보면 알잖아요.
아, 음,
저도 어디 음식점을 가거나 카페 가서 그러는 것처럼.
맞죠.
근데 그걸 가지고 이게 뭐 어떻고 저떻고 또 내가 내 속마음으로 아, 그게 아닌데 이 손님을 납득시키려고 하는 거는 저랑은 좀 맞지 않았던 것 같고, 저는 아, 내가 공감될 수 있고 내 스스로가 만족을 해야 손님들도 저는 똑같이 느끼지 않을까, 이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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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진짜 스스로가 좀 인정해 줄 수 있고 내가 내 자체가 그 뭐 하나의 예시로 음료를 드신 거니까 그걸 진정성으로 내가 느낄 수 있어야 그게 고스란히 전달돼서 손님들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그 점을 중점적으로 가치를 매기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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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정성, 그 가치를 잘 전달을 하려고 항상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게 또 가장 힘들기도 해요.
어렵죠.
네.
왜냐면 그 계산과 약간 양분화된 건 아니지만 대척점에 있는 건 아니지만 약간 대척점에 있잖아요.
정말 힘들어요. 네. 네. 네, 있어요.
어느 정도.
왜냐면 고민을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막 그렇다고 너무 좋은 것만 쓸 수는 없는 거고, 이게 항상 진짜 양극화로 뭔가 고민되는 지점이긴 한데, 그래도 진정성에 조금 더 기울이다 보면은 좋은 결과로 또 가져다 줄 거라고 또 그냥 스스로가 믿고 있으니까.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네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건 정답이 없지만 조금 진정성 있게 좀 다가가는 게 어떤 거든 카페에서 그게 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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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